Alleluja! govori gospodine sluga tvoj sluša ti imaš riječi života vječnoga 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a evanđelja po mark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petar reče isusu evo mi sve ostavi smo i pođo smo za tobom reče isus zaista kažem vam nema ga tko ostavi kuću ili braću ili sestre ili majku ili oca ili djecu ili polja poradi mene i poradi Evanđelja, a da ne bi sada u ovome vremenu s progonstvima primio strostruko kuća i braće i sestara i majki i djece i polja i u budućem vijeku život vječni, a mnogi prvi bit će posljednji i posljednji prvi. Riječ gospodnja Slava tebi Kriste. Ja. se u predvečerju još 오늘 우리는 사순절이 시작되는 저녁 저녁을 맞이하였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과 우리 회계를 위해서 노력할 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이런 변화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가족 관계 속에서, 직장에서, 성당, 교회, 본당 등등. The cat sat on the 우리가 할수 있는 한 노력하는 것입니다. 또이 세상의 변화를 위해서 공헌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에서 보내, 보여주신 것처럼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많은 성인들을 통해서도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주 흥미로운 것은 모든 변화는 인간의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인간의 관대함, 개방성, 자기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람의 자신을 바꿀 때 하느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 거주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성인과 모든 성인들을 통해서 그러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모든 부분이 심한 역풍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쟁이 시작이 되었고 불의가 만연하고 있고 박해가 퍼져 있고 여러 다양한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우리들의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정말 무엇인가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의 교만은 어디까지? 어디까지 치소사 오른 것일까요? 정말 가지 말아야 하는 곳까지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이나 역사를 통해서 인간의 교만이 어떤 일을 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역사 속의 위대한 왕국들, 대국들이 무너졌습니다. 아주 순간적으로 무너졌습니다. 지성이. 무너지는 것은 인간이 자신의 교만을 끝까지 지켜 세우며 하느님 앞에까지 가고 하느님과 동등한 입장 하느님을 쫓아내려고 할 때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일까요? 자멸의 세계로 가고 있습니다. 자멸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는 자문해야 합니다. 지상이 이렇게 하면 완전히 자멸할 것이냐, 멸망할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또 다른 가능성을 지니고 있지는 않을까입니다. 곧 우리는 이 세상에 희망을 줄수 있는 가능성을 지닌 사람들인가입니다. 이러한 파괴의 길 속에서 무엇인가, 우리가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요소는 있는가 입니다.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늘 긍정적으로 생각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희망을 주도록 초대받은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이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즉, 다른 가능성을 제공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희망을 믿고 선을 믿고 살아가며, 또이 세상에 선이 있다는 것, 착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매우 위험한 것은 이러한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신앙은 굳건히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우리가 이런 반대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다시 말씀드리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고 회의주의에 빠져버리고 희망이 없다고 생각할 때, 이런 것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현대에 증언했습니다. 부정적이었던 사람들, 정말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았던 사람들. 세상은 잘못돼 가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다 악한 사람들이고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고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고 나누지 않고 작은 사람들 버림받은 사람들 소외받은 사람들 이민자들 피난민들 등등을 생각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만 계속 생각하다 보면 이 세상은 더 이상 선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들에게는 함정이 됩니다. 우리들도 이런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사, 특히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우리가 이런 함정에 빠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24시간 내내 정말 부정적인 뉴스만을 전하고 있습니다. 라디오나 텔레비전이나 어디에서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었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등등. 그리고 2년 동안 우리들을 이런 식으로 고문해 왔던 매스미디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2년 뒤에 지금 뭔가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 무너진가 싶더니 다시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세계적인 파괴력. 게는 이런 전쟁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인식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즉, 우리는 강하지만 가장 약한 사람들, 가장 이런 나약한 사람들, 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상황 앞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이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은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함정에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이 세상에 희망을 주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선이 존재한다는 것, 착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긍정적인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른 타인들을 믿어주어야 합니다. 선을, 모든 사람들 속에 선이 있다는 것, 사람이라는 그 자체 속에 하느님께서 주신 그 선이 살아있다는 것, 사람들은 바로 이런 선 때문에 살아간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선을 믿고, 사랑을 믿고, 일치를 믿는 것입니다. 평화를 믿는 것입니다. 평화, 평화가 사람과 하느님 사이에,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존재해야 합니다. 이것은 평화의 모호, 성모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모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분께서 파견된 것을 우리와 함께 머물기 위해서 우리들을 위한 어떤 프로젝트를 실현시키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느님의 계획에 우리가 속해 있고 이런 계획을 위해서 성모님께서 파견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세상이 바뀔 수 있도록 가능성을 제공하거나 희망을 제공하지 못한다면 우리 이 세상은 계속 밑으로 하락할 것입니다. 어떤 가능성을 줘야 할까요? 가장 먼저 이 세상은 몇몇 변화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지금 이 세상이 자멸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변화로 브레이크를 걸어야 합니다. 무엇인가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러한 변화를 원칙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이것은 또한 새로, 새, 삶의 새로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리스도인의 원칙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 세상에 제시해야 합니다. 물론 반대의 기로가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죽음, 탄생과 죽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겨자씨가 땅속에서 죽지 않으면, 큰 나무가 될수 없습니다 혹은 세상에 도달하지 못하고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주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러한 비유 이미지입니다 정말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얻고자 한다면 새로운 얻고자 한다면 삶의 변화를 원한다면 무엇인가를 죽이지 않으면 안된다는 것입니다 낡은 것을 죽이고 거기서 새로운 것이 탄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하느님께서 보여주시는 이미지는 오늘 복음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당신을 따랐는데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복음의 내용은 우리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스타일을 버리고 백배 보상을 받기 위해서 우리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 지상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에서도 그렇습니다. 이것이 오늘 복음의 말씀입니다. 또한 어제의 말씀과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는 부자 청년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부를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 집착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의 스타일을 고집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에는 너무나 버거웠던 것입니다. 이 젊은 부자 청년은 다른 것을 다 하고 있었지만 자신의 삶의 스타일만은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 예수님께서 제공하시는 그것을 받아들이기에는 자신의 삶의 스타일이 너무나 좋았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스타일을 버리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쉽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 자리 섬 수월하게 주님의 손을 잡지 못합니다 십자가와 고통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자신의 삶을 구할 만한 힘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능성 있음에도 그것을 붙잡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을 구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삶의 스타일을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많은 돈을 지닌 사람들, 그들도 사실 자기 자신들로부터 해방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첫 자리에 모셔야 합니다. 그분이 자신들을 구원할 수 있고 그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렇게 이 세상은 자신의 옛날, 낡은 삶의 스타일을 죽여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삶의 스타일로 나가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가장 먼저 내려놓고 가야합니다. 즉, 십자가를 거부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쾌락이나 유희 등등 많은 사람들, 돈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곳에 쉽게 빠져들고 이 세상을 지배하려고 합니다. 돈이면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으로부터 새로운 생명을 받아야 합니다. 새로운 생명은 매우 드라마틱한 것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죽음이 아니라 사실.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늘, 늘 비극적인 것입니다. 매우 드라마틱합니다. 사람은 그런데 교만합니다. 그래서 죽지 않으려고 끝까지 죽음과 싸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승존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매우 불안하고 초조한 얼굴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생각, 생각한 대로 죽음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보고 불안하고 초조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신의 이기심으로 이기려고 합니다. 그래서 분노합니다. 그 분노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može roditelj imati utjecaj na djecu, poslodavac na radnike, ili neko na većim razinama može imati veće utjecaj na djecu. 잘 인도할 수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한 자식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당신께서 인도하시고 당신께서 지배하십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을 당신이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열 명의 의로운 사람이 있다면 이 세상을 파괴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곧 그분께서는 끝까지 세상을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힘으로 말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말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절대로 그 원칙, 당신께서 창조하신 그 원칙을 버리. 시지 않습니다. 인간을 자유롭게 만드셨습니다. 아주 작은 것, 작은 자리에서부터 개방하고 그분께 열려 있을 때, 즉 자유롭게 그분을 향해서 열려 있을 때 그분에 이 세상을 구하셨니다 성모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즉 마니피카스에서 고백하신 것처럼. 겸손한 자들을 끌어올리시고 부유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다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겸손이 없으면 이 세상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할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개방해 드렸을 때입니다. 일독서에서 베드로 성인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먼저 기도입니다. 그리고 삶의 거룩함이 필요합니다. 베드로 성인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허리에 뜰을 두르고 주님의 그 모든 힘에 의지하고 은총에 의지하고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 마음을 가다듬고 정신을 차려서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받을 은총에 여러분의 모든 희망을 걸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원칙입니다. 기본입니다. 이러한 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에 우리들을 맡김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총은 우리를 우리의 모든 상처로부터 해방시키십니다. 베드로 사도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전에 무자던데 때 욕망에 따라 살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모든 죄로부터 우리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과거의 삶의 스타일로 돌아가지 말아야 합니다. 거룩해져야 합니다. 이것이 원칙입니다. 이 원칙은 우리들이 삶에서 가치가 있을 때는 이것을 실현할 때입니다. 우리들의 삶에 도전이 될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 시기에 그렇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사순 시기가 시작되는데 이것을 해봅시다. 아멘.